Smart A 데이터를 WEHAGO T 데이터로 자동 변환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WEHAGO T를 사용한다면 Smart A 데이터를 WEHAGO T로 업로드하여 이어서 사용할 수 있는데요. 먼저 데이터 자동 변환을 하기 위해선 Smart A가 최신 버전이어야 합니다. 우측 하단 Smart A Updater를 통해 Smart A가 최신 버전인지 확인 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데이터 자동 변환을 하기 위해 Smart A 메인 화면의 우측 상단 WEHAGO T에서 관리 중인 나의 수임처에서 나의 수임처 관리하기를 클릭하여 WEHAGO T 나의 수임처 전환하기를 실행합니다. 나의 수임처 전환하기는 WEHAGO T에 추가할 수임처 선택과 WEHAGO T 수임처 현황 탭으로 구성되어 있고, 추가할 수임처 선택에서 데이터 자동 변환을 하고자 하는 수임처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회사 등록 메뉴에 회사 정보가 반영되고 회계기수 및 인사연도를 설정하면 설정된 회계기수 및 인사연도를 기준으로 데이터가 구성됩니다. 단 선택된 기수 및 인사연도의 이후 데이터는 반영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회계기수를 국기 2023년으로 설정하여 데이터를 구성하면 WEHAGO T의 Smart A10은 2018년부터 지원이 되므로 2018년부터 2023년에 데이터가 구성되어 조회할 수 있는데요. 만약 8기 2022년으로 설정하고 데이터를 구성하면 2018년부터 2022년에 데이터만 구성되어 Smart A에 9기 2023년 데이터가 있어도 Smart A 10에서는 조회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계기수와 인사연도를 맞게 설정했는지 확인하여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회계기수에 따라 법인 조정 또는 개인 조정의 데이터가 구성되지만 종합소득세 신고서의 마감 자료는 구성되지 않으므로 데이터 구성이 완료된 후 Smart A10의 종합소득세 신고서 메뉴에서 재마감 작업을 해주셔야 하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전환하고자 하는 수임처를 설정했다면 데이터 구성하기에서 데이터 정보를 확인한 후 구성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럼 수임처 현황 탭으로 이동되어 데이터를 구성하는 회사와 회계기수 및 인사연도의 정보를 확인할 수 있고 진행률이 표시되는데요. 진행률은 8단계로 표시되며 이때 1단계 데이터 구성 준비 중에서는 나의 수임처 전환하기 창과 Smart A 및 SDB 서버 모두 종료하지 말고 실행 중 상태를 유지해줘야 합니다. 2단계부터 4단계에선 나의 수임처 전환하기 창은 종료해도 되지만 Smart A는 실행 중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5단계부터 8단계까지는 나의 수임처 전환하기 창과 Smart A 모두 종료해도 데이터 자동 변환에 문제되지 않습니다.
진행률이 데이터 구성 완료로 표시된다면 WEHAGO T 웹사이트에 T 엣지 미사용 탭에서 조회가 되는데요. 만약 수임처가 조회되지 않는다면 관리자에게 수임처 권한을 요청해야 합니다. 수임처 권한은 수임처 관리에서 설정 관리의 권한 관리에서 할 수 있는데요. 왼쪽 하단 조직도에서 권한을 배포할 사원을 선택하고 전체 수임처에서 수임처를 찾거나 검색하여 수임처 권한 배포를 클릭합니다. 권한을 배포받은 직원은 WEHAGO T를 재로그인하여 T 엣지 미사용 탭에서 해당 수임처가 조회되는지 확인 후 변환이 완료된 데이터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변환된 데이터를 삭제하거나 다시 데이터 자동 변환을 하고자 한다면 T 엣지 미사용 탭에서 톱니바퀴 아이콘에 수임처 삭제를 클릭하면 편집 모드로 전환되는데요. 삭제하고자 하는 수임처에 삭제 버튼을 클릭하여 데이터를 삭제할 수 있고 삭제된 수임처는 Smart A에서 다시 데이터 자동 변환이 가능합니다. 수임처 삭제 기능은 T 엣지 미사용 수임처와 회사 관리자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데이터 자동 변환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